이번 시간에 이제 14장입니다. 어느덧 14장으로 왔습니다. <clears throat> 자, 요번에는 이 도라는 게 뭐냐를 이제 서서히, 노자의 그 독법이라는 거는 그래요. 노자의 독법이라는 건 도가 아직 뭐라고 얘기 안 했습니다만은, 도는, 자, 우리 생각해보면 도는 눈에 보일까요? 안 보이겠죠. 도는 들을 수 있을까요? 못 보겠죠. 도는 잡을 수 있을까요? 못 잡겠죠. 이건 당연한 얘기입니다. 이거 지금 만지려고 얘도 만질 수가 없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서 보겠습니다. 자, 왕필본부터 설명을, 왕필본으로 하죠. 시지불견. 시지불견. 보려고 해도 보지 못한다는 거는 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이. 조그맣다라는 그런 뜻이 되죠. 이. 이. 근데 자, 을본하고 갑본 을본에서는 뭐라고 쓰고 있냐면 미라고 쓰고 있어요. 미. 적다. 우리가 미분 적분은 뭐 하죠. 이게 깎아내요. 작은 거. 이 미라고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걸 <clears throat> 이로 쓰고 미로 쓰고 다 사실은 용어의 정의가 그게 그거예요. 어? 자, 그 다음에 청지불문. 아, 들으려고 해도 들리지 않는 게 뭐예요? 이거 희라고 하고 있어요. 희. 이거 희라는 게 영어로 레어, 뭐 이제 드문다, 뭐 그런 의미로 봐야 될 것 같은데, 하여튼 희라고 쓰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용어 정의를 하겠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도 희가 똑같죠. 여기서 갑본, 을본, 백서본하고 똑같죠. 근데 여기 박지부득, 만지려고 해도 잡으려고 해도 못 잡는 거, 이걸 미라고 하는 거예요. 미. 근데 여기서는 을본에서 이라고 하고 있죠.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오고 여기가 이렇게 와가지고 순서가 지금 바뀌어 있습니다. 미냐 이냐, 여기에 지금 바뀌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봐도 보이지 않는 거를 미라고 할 수도 있고 이라고 할 수도 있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만약에 왕필본이만 있었을 때는 그냥 이거로 설명할 텐데, 이렇게 되니까 아, 왕필본이 이런 식으로 약간의 변형이 이루어질 수 있다. 변형 가능성이고 어떤 거가 꼭 어떤 대단한 어떤 진리는 아니다는 거예요. 왕필본은. 그래서 이게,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해석해도 관계없어요. 이게 보이려고 보이지 않는 거, 들으려고 듣지도 않는 거. 그러니까 이나 희나 미는 어때요? 그렇게 지금 이게 뭐야? 이게 뭐냐면 이 도는 어때요? 도는. 그러니까 도가 뭐라고 얘기 안 하는 겁니다. 지금 아직 노자가. 도는 보려고 해도 보지 못하고, 들으려고 듣지 못하고, 만지려고 해도 만지지도 못하는 게 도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clears throat> 자, 장자 천도편 한번 볼까요? 이 설명을. 장자 천도편에서 이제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그러므로 눈으로 볼 수 있는 것은 모양과 색깔뿐이고, 귀로 들을 수 있는 것은 이름과 소리뿐이구나. 아, 슬프구나. 세상 사람들은 모양, 색깔, 이름과 소리만으로 도의 실정을 알 수 있다고 하는구나. 그러나 모양, 색깔, 소리만으로는 도의 실정을 알기에 턱없이 부족하다. 그래서 아는 자는 지자불언, 언자부지, 이게 나왔죠. <clears throat> 언자부지 지자불언 앞에 나왔었죠. 우리 공부했었죠. 그것인데 세상 사람들이 어찌 그것을 알겠는가, 이렇게 지금 장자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볼까요? 그 다음에 자, 차 3자가 뭡니까? 차 3자. 우리가 이, 희, 미 보려고 해도 볼 수 없고, 들으려고 해도 들을 수 없고, 만지려고 해도 만질 수 없는 이 세 개가 불같이 일해서 시혼, 이, 위일이다. 하나로 된다는 거예요. 예. 예? 하나로 되는, 이거를 여기 희리는 힐난하다 뭐 그런 뜻인데, 뭐 힐난을 하고 여기 그 갑본 구분에서는 계산하다, 개. 구분하다, 계산할 수 있는 게 아니다는 거죠. 이 삼자는 자, 미가 있고 희가 있고 이가 있지 않습니까? 이 삼자를 뭐예요? 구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건 혼연일체가 돼 있는 거예요. 이게 지금 도의 특성으로 혼연일체가 돼 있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자, 뭐 크게 어려운 말은 없을 것 같은데, 왕필 한번 주석 보겠습니다. 왕필. 왕필은 이 부분에서 어떻게 왔냐면, 모양도 없고 형상도 없으며 소리도 없고 음향이 없다. 그러므로 이게 참 여기서 또 이게 확대가 됩니다. 통하지 않는 것이 없고 가지 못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세 가지가 도의 특성인데, 이 세 가지가 가지 못하는 걸 알 수도 없고, 다시 나의 청각, 시각, 촉각을 가지고 무엇이라고 이름 붙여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더 이상 어떻게 따져볼 수 없으니 뒤섞여서 하나로 여긴다. 이렇게 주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로 주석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 <clears throat> 자, 1, 그러면 이제 왕필본을 보면은 우리가 지금 세 개가 하나로 모였잖아요. 그 일로 된 겁니다. 그 일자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갑본하고 을본에서는 그 일자가 있는데 왕필본에서는 빠져 있어요. 아마 이거 써도 마찬가지니까 그렇게 했겠죠. 그래서 기상불교, 기하불매, 기상불교, 기하불매, 승승불가명, 복기어 무물이다. 무물로 돌아간다. 여기 아까 우리가 교를 밝음이라고 했었겠죠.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게 밝음, 그 위가, 자, 보여요. 그 이, 미, 뭡니까? 희, 이거 하나로 뭉쳐 있는 거죠. 이게 지금 도처럼 도가 뭉쳐 있는 이 위는 밝지도 않고 밑에는 또 어둡지도 않은 거예요. 어? 옆면이 무슨 이름이라고 이게 얘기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게 승승이라는 거는 쭉 이어진다. 쭉 이어져서 이름을 붙일 수가 없어서 어떻게 됩니까? 복기어 무물, 어? 사물이 없는 상태, 무물 상태로 다시 돌아간다는 거예요. 다시 돌아간다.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도를 한번 볼까요? 도가 지금 도의 상태가 지금 어떤 거냐 이거 얘기를 하는데, 도는 보려고 해도 볼 수도 없고, 들으려고 해도 들을 수도 없고, 희, 그 다음에 뭐 가지려고 해도 가질 수 없던 미, 이런 상태에서 혼합이 돼 있는 상태로 돼 있는 상태죠 지금. 그러니까 도가 아직 뭔지 몰라요. 막 뭔가 막 여기 있는 거죠, 있는 거. 그거 이해가 밝지도 않고 어둡지도 않고 찾기가 어렵다는 얘기예요, 이건. 그리고 또 계속해서 이거 이름을 지을 수도 없는데 어떻게 됩니까? 그래서 어떻게 돼요? 무물로 돌아간다는 얘기예요, 무물로. 그러면 이게 지금 도가 뭐냐 모르는 거야 아직까지. 이게 이제 노자의 독법이 아주 대단한 겁니다. <clears throat> 자, 볼까요? 백서본과 왕필본의 차이는 일자죠. 일자는 왕필본에는 없죠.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문맥을 보면 상관이 없습니다. 앞문자가 연결이 되면 일이라는 걸 쉽게 알 수 있기 때문인데, 세 가지가 합하여 하나가 되었는 게 하나의 상태는 무물로 돌아간다. 이런 얘기죠. 이제.
백소번의 심심, 왕필본의 승승, 이거는 발음도 같고 같은 의미이다. 왕필의 주석 보겠습니다. 왕필은 없다고 말하려 해도 사물이 이것으로 완성되고 있다고 말하려 해도 그 형체를 알 수 없다. 장자도 이렇게 표현했는데 이거는 <clears throat> 내용이 길지 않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나중에 혹시 장자편을 하게 되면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뭡니까? 그래서 형상이 없는 형상, 시위 무상지상이다. 무물지상이다. 시위 황홀이다. 무상이 상이 없는 형상이 없는 상, 사물이 없는 무물, 무물이 상이가 그래서 황홀하다는 거예요. 일단 여기서 이걸 알겠죠. 도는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도는 들으려고 해도 들을 수 없고, 가지려고 보이려 해도 보이지도 않고, 잡으려도 잡히지도 않은 이런 상태로 해서 혼재에 있어서 이게 위가 밝은 것도 아니고 밑에 어두운 것도 아니고, 그게 무물 상태로 이게 돌아가는데 이건 뭐예요? 무상지상, 형상이 없는 상태죠. 형상이 없는 상태. 그 물이 아닌 상태. 그러니까 이걸 뭐야, 이거를 황홀이라고 부르요. 그러니까 도는 황홀하다. 결론은 지금 그 얘기예요. 처음부터 지금 시작해서 도는 황홀하다. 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홀황인데 황홀, 홀황, 황홀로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홀황, 황홀이 홀황이다. <clears throat> 황홀하다는 거는 뭐가 엄청 좋다 이런 게 아니고, 왕필의 해석에 따르면 무엇인가 확정할 수 없는 것이 황홀이다 이렇게 주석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우리가 말하는 황홀하고 틀리죠. 뭘 모르겠다는 거예요, 처음부터. 그러니까 도는 어쩌고 저쩌고 이게 보이지도 않고 뭐하고 해서 이게 물상이 없는 물상에, 응? 뭐야, 형상이 없는 형상인데 황홀하다. 모르겠다는 거예요. 이 문장은 자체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자, 영지 혹은 수지. 이제 갑본을 을본은 수지 따라간다는데 이거 맞이한다, 맞이. 근데 여기서 보세요. 또 영은 여기 나와 있잖아요. 수가 여기 나와 있. 그러니까 갑본하고 왕필본이 이게 순서가 어떻게 돼요? 바뀌어 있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런 것들도 우리가 상당히 체크 포인트가 되는 거예요, 지금. 자, 여기 뭡니까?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돼? 맞으려도 머리를 못 볼 수 없고, 물견 기수, 머리를 못 봐. 따라가려고 해도 그 뒤를 볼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게 뭐예요? 이게 먼저 항상 얘기할 때는 수가 먼저 나와요. 따라가는 것이 일반적으로. 그래서 이거는 예? 왕필본도 이렇게 차이가 있다는 걸 우리가 알게 돼요. 여기서 설명을 하면 따라가려고 해도 그 뒤가 안 보이고, 앞에서 보려고 해도 머리가 안 보이는 그런 상태죠. 황홀이니까 왜 형체를 확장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게 지금 <clears throat> 자, 장자 제6편을 보겠습니다. 장자 제6편에 이거에 대한 설명을 보겠습니다. 자, 지금 세상에서 성장하는 만물은 모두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이게 제가 설명드린 거 그대로죠. 자, 그 때문에 나도 이제 곧 당신을 떠나서, 당신을 떠나고 나면 어떻게 내 정신은, 스피릿은 무궁한 문으로 들어가 끝없이 광대한 들판에서 노닐고자 합니다. 자, 도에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해와 달과 함께 빛나고 천지와 함께 영원할 것이니, 천지와 함께 영원할 것이니 나에게 가까이 와도 어지러워 내가 보이지 않을 것이고 나에게서 멀리 떨어지더라도 어두워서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사람들이 다 죽고 나도 나는 홀로 남을 것이다. 이 도를 터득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지금. 왜? 이 도라는 건 있잖아요. 도를 터득하면은, 도라는 거는 어떻습니까? 우리가 인간의 삶이 어때요? 인간의 삶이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해서 뭐 5,000년, 이거 뭐 역사가 5,000년 됐습니까? 2,500년 됐습니까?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요 기간 동안. 근데 뭐 수백 년의 기간인데 이 도는 어디 있어요? 도는? 도는 여기 위에 있다는 겁니다. 이걸 다 볼 수 있는 게 도예요. 그러니까 도는 지금 몇만 년 전부터 몇만 년 후까지를 관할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도로 깨우쳐서 가게 되면 어떻게 되면 도 옆에 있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우리가 인간이라는 것이 육체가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육체가 정신과 죽어버리잖아요. 근데 이분은 어떻게 했어요? 광성자는 죽지 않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광성자 얘기를 한번 들어봅시다. 자, 광성자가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세상에서 성장하는 만물은 모두 흙에서 나와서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 때문에 이제 곧 당신을 떠나 무궁한 문으로 들어가. 그러니까 당신을 떠난 거예요. 내 몸은 죽겠다는 거예요. 당신을 떠나서. 근데 나는 정신은 뭐예요? 스피릿은 무궁한 문으로 들어가서 끝없이 광대한 들판에서 노닐고자 합니다. 나는 해와 달과 함께 빛나고 천지와 함께 영원할 것이니 나에게 가까이 와도 어지러워 내가 보이지 않을 것. 나를 볼 수 없을 겁니다. 내가 멀리 떨어지더라도 어두워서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자, 이게 중요하죠. 사람들이 다 죽고 나도 나는 홀로 남을 것이에요. 광성자가 이 도에 깨우쳤을 때 어떤 상황이라는 것을 설명을 하고 있죠. 근데 지금 도를 어떻게 깨우칠 것이냐, 도는 그럼 무엇이냐는 구체적으로 설명이 아직 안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뭡니까 이제 <clears throat> 자, 집 고지도, 옛날에 그 도죠. 옛날에 집. 여기는 그 갑본하고 을본은 금지도, 지금의 도예요. 지금의 도. 지금의 도냐 옛날의 도냐, 이게 지금 차이가 있는 건데, 뭐 도는 똑같잖아요. 그래서 고지도나 금지도나 저는 같이 봅니다. 하여튼 이 도를 잡으면, 도를 잡고 이어금지유, 이어금지유, 이어금지유는 뭡니까? 이어금지유. 어는 다스리다는 거죠. 금지유, 지금의 일들 다스리면 능지고시, 능지고시, 능지고시. 옛날, 그러니까 그 옛날에 처음을 알게 된다는 거죠. 옛날에 처음을 알게 된다. 이것을 도의 도기, 도의 줄기라고 한다. 도, 우리가 뭐 서기 몇 년도 서의 도의 줄기가 있죠. 도의 줄기. 이게 도의 줄기라고 한다. 그래서 자, 지금의 도를 잡고, 그러니까 옛날 이 도를 가지고 다스리면 어떻게, 도를 가지고 다스리면 그 옛날의 시원을 알게 된다. 알게 된다. 그래서 이거를 도의 줄기라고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예요? 이게 도가 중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근데 도가 뭔지 또 아직도 저 노자는 설명을 제대로 안 하고 있어요. 그냥 도다. 도.
자, 우리가 이걸 다시 한번 이게 보시면, 왕필본하고 백서 갑본울본의 가장 차이가 지금의 도냐. 백서 갑본울본은 지금의 도고, 왕필본은 옛날의 도, 과거의 도죠. 근데 과거의 도를 잡는가는 지금 과거의 도나 지금의 도도 같기 때문에 이거는 뭐, 왕필은 이제, 온고이지신의 개념으로 보고 있는데 사실은 똑같아요. 옛날 도나 지금의 도나 아무 차이가 없는 거예요. 이게 2000년 전의 도나 뭐 2000년 후에 도나 똑같은 거예요. 이거는 유교라는 거는 이게 필요하죠. 왜냐하면 다스릴 때 성현의 도를 가지고 현실 정치에 임하는 개념이니까 이 유교에서는 이 도를 성현의 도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이 부분에 있어서는 왕필을 갖다가 왕필의 해석이 맞다고 보는 거죠. 그런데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이게 한비자에서도 이제 나오는 법후왕의 개념인데, 이거는 법이라는 거는 뭐예요? 법이라는 건 도예요. 도. 한비자가 우리가 법가라고 얘기하는데, 제가 그 한비자를 몇 번 읽어본 바로는 이게 법가가 아니고 도가예요. 그래서 사마천도 한비자는 노, 장, 신, 한 열전 해가지고 노자, 장자, 신불에 한비자를 같이 놓고 있어요. 이 사람이 말이 법인데 법이라는 건 뭐예요? 법이라는 거는 도에 따라서 법, 도법, 도법, 저도 법을 가지고 하는데 이 법이 근원이 도예요, 도. 한비자는 도가 내지는 이제 황로학파에 속한다라고 보는 것이 타당할 뿐입니다. <clears throat> 이 법후왕의 개념은 혹시나 나중에 한비자 기회가 되면, 한비자가 그래서 상당히 매력적인 사람입니다. 이게 아주 그 지식도 많고, 지금 한비자에 보면 약 한 500에서 700가지의 사례가 더 있어요. 옛날 이 춘추전국 시대 때 있던 모든 사례를 다 모았어요. 여기서 왕이 어떻게 했다, 어떻게 했다, 어떤 사례를 다 모아가지고, 이건 춘추도 보고, 그러니까 귀곡자, 여기, 여불위가 쓴 책이나 이런 책들까지 다 봐가지고 이거 모은 거예요. 이게 지금. 그런 관점들이 다 1년 장자의 관점하고 약간 비슷합니다. 시니컬하죠. 음?
자, 여기서의 그런 입장의 것은 도라는 것이 무엇이냐라는 거에 대한 설명인데, 이거는 뭐 도의 요건 중요하군요. 한비자 해로가 보겠습니다. 해로편. 한비자가 해로편에서 도에 대해서 설명을 한 겁니다. 가깝다고 생각되면 사방의 끝에 있고, 멀다고 생각하면 우리 곁에 있고, 어둡다고 생각하면 광채가 빛나고, 밝다고 생각하면 그 모습은 어렴풋하기만 하다. 자, 도의 작용은 천지를 이루고 그 조화로운 기운은 천둥과 번개를 생성한다. 우주 안에 있는 사물은 그것에 의지해 이루어진다. 무릇 도의 모습은 규제를 받지 않고 형체도 없다. 부드러우면서도 연약하게 때에 따라 사물의 이치와 상응하는 모습으로 나타난다. 이게 지금 앞에 있는 우리 한비자가, 이게 한비자가 그러니까 노자를 엄청 연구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최초의 주석이에요, 주석. 한비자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게 한비자의 해로를 안 보고 노자를 해석한다 그러면 참 이거 어불성설이에요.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